안녕하십니까. 오늘은 이천이십삼 년 칠월 십이일 수요일입니다. 예, 뉴스 시작하기 전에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여러분 좋아요 덕분인지는 제가 정확하게 모르겠는데, 예, 갑자기 구독자 수가 한 명 이상 더 늘었습니다. 그래서 지금 백구십구 명이던데 하여튼 뭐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멜번뿐 아니라 호주 대도시 위주로 지금 임대주택 문제가 되게 심각해지고 있습니다. 뉴사우스웨일즈 주, 주정부는 어, 자기들 주정부 역사상 처음으로 임대주택위원, 뭐 대책위원 뭐 이렇게 해석이 될 텐데 Rental Commissioner라는 자리를 만들고 여기에 사람 하나를 임명을 했습니다. 예전에 노숙자 호주, Homeless Australia 씨이오를 하였던 트리나 존스라는 여자분이 이 자리를 맡았습니다. 앞으로 임대인, 임차인, 그리고 관련 관청 입장들 다 조율해서 현재 문제 해결하는데 결정적인 역할을 하게 됩니다. 트리나는 어제 그 출사표 던지면서 일단 임차인이 반려동물 더 쉽게 키울 수 있도록 도울 것이고, 또 근거 없이 퇴거되는 거, 그러니까 no ground eviction이라고 해서 그런 퇴거 조치하는 거를 못하도록 없앨 것이고, 또 이 집에서 저 집으로 옮겨갈 경우 본드, 보증금이죠. 아, 본드를 넣었다 뺐다 하지 않고 바로 전환할 수 있는 방안, 그런 거 마련하도록 노력하겠다, 이렇게 얘기했습니다. 또 거주하는 동안에 아, 직접적 사생활 보호뿐 아니라 개인정보관리 같은 것도 더 강화할 수 있는 방법 모색할 거라고 밝혔습니다. 이 외에도 뭐 장기적으로 임대료 자체 어떻게 뭐 조절이 되는가, 임대주택 공급이 어떻게 되는가 이런 것도 관여할 수 있고, 또 현재 단기 임대, 임시 숙소 같은 걸로 몰리는 물량도 장기 임대로 돌리는 방안 이런 것도 이제 생각을 하게 될 것이고, 또 거주자 위주, 그렇잖아요. 자기 집이면 뭐 위에 태양광도 달고 뭐 할 텐데 솔직히 세입자들은 그런 걸 못 하지 않습니까? 그런 사람들도 효율적 에너지 이용할 수 있는 방안 그렇게 찾아보겠다, 이렇게 얘기를 하였습니다. 지금 당장 임대료가 올라서 나앉기 직전인 사람들 입장에서는 뭐, 뭐, 그래서 뭐, 뭐, 이 정도 대답밖에 못 나오는 게 사실입니다. 아, 그러니까 어제 그 트리나 임명되는 자리에 인터뷰에 뉴사우스웨일즈주 총리 크리스 민인가요? 이제 걔가 나와서 또 이렇게 얘기를 했죠. 아, 이래라도 시작하는 게 어디냐, 뭐 이렇게 뻔한 얘기를 했습니다. 당장 그 녹색당에서 임대료 동결하고 임대료 인상하는 거 제한하고 뭐 이런 방안을 내어 놨는데, 솔직히 이거 지금 다들 무시하고 있는 상황입니다. 아, 그거에 대해서도 질문을 받았는데, 아, 야, 그렇게 되면 되려 주택 공급이 떨어져서 문제가 해결이 더 안 되고 악화될 거다, 뭐 이런 답을 하기도 했습니다. 제가 보기에는 대량 출혈 직전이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. 사회적 비용이 엄청나게 들어갈 직전 시점 아닌가.
합니다. 그러면
그러면 일단 저번에 코비드 때도 그랬잖아요. 그 국경부터 닫고 봤잖아요. 상상도 못하는 조치를 먼저 해놓고 그 다음에 숨 돌리고 어떤 방법을 강구를 했었지 않습니까? 이것도 똑같이 다뤄야 하는 것이 아닌가. 일단 출혈부터 잡아야 된다. 그러고 나서 어디가 아픈가 이렇게 봐서 치료하고 해야 되는 거 아닌가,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. 호주 보건복지부에서 호주인 평균 수명 등에 관한 데이터를 발표했습니다. 천구백육십칠 년부터 이십일 년까지 남성 평균 수명이 십삼 점 칠 년 늘어나서 팔십일 점 삼 세, 그리고 여성의 경우는 십일 점 이 년이 늘어나서 팔십오 점 사 세가 되었다고 합니다. 뭐 당연히 백 세 이상 인구 상당히 증가하기도 하였습니다. 호주에서 사망한 사람 중에 가장 연세 많은 아, 분이 할아버지 같은 경우는 백십일 세였고 할머니는 백십사 세였다고 합니다. 앞으로 또 이 기록은 금방 깨지겠죠. 아, 그리고 사망자 중에 백 세 이상인 경우가 천구백육십사 년도는 전체 사망자의 영 점 영팔 퍼센트, 뭐 거의 없었고 이천이십일 년에는 일 점 사 퍼센트가 되었다고 합니다. 그러니까 백 세 인구가 꽤 많이 늘고 있다, 이렇게 느껴집니다. 그래서 정부 웹사이트 들어가서, 어, 보고서를 직접 한번 봤습니다. 이천이십일 년도 호주에서 신고된 사망자는 십칠만 천사백육십구 명, 아, 그 중에 사망 원인을 이렇게 분석한 게 있는데, 남성의 경우는, 아, 관상동맥에 의한 심장질환, 그냥 뭐 심장질환, 심장병이지, 심장마비로 해서 사망한 게 십이 퍼센트, 여성의 경우는 일 위가 알츠하이머를 비롯한 치매로 인한 사망, 이게 십삼 퍼센트라고 합니다. 뭐 남성 사망률 원인 뭐 이 등이 치매고 삼 등이, 에, 폐암, 뭐 이렇게 쭉 나오고요. 여자분들 같은 경우도 뭐 비슷하게 그렇게 표에서 보시다시피, 에, 대부분 원인은 거기서 거긴 것 같아요. 그래서 한 페이지 더 들어가 봤더니 연령대별 사망 원인 이 분석된 그림이 있습니다. 요 보시면 비교적 젊은 나이, 뭐 사람은 뭐 언제든지 죽을 수 있으니까요. 근데 이제 죽는 원인을 보니까 아, 주로 사고, 뭐 교통사고나 또 뭐 폭행에 의한 사고도 있고 자살도 보이고 뭐 이렇습니다. 요런 원인들이 나이가 들어가면서 없어지는 게 보입니다. 아무래도 젊을 때는 병사보다는 사고사가 많고, 어, 나이가 들수록 병사가 많다, 이렇게 되는데, 이걸 보다 보니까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. 물론 뭐 아무런 사고도 없고 아무런 병도 없고 뭐 완전 늙어서 기력 다 해서 죽는 것도 좋겠지만, 그렇지 않다면 그래도 사고사보다는 병사가 낫겠다. 어? <laughs> 오래 살 가능성은 많다는 거 아니야.
안전주사실, 그러니까 마약을 투약함에 있어서 어, 의료진 입회 하에 할 수 있도록 하자. 그래야 아, 죽음을 방지할 수 있다. 뭐 이런 컨셉이죠. 아, 지금 리치몬드에 하나가 있죠, 시설이. 멜번의 두 번째 안전주사실 장소 후보가 또 하나 나왔습니다. 이번에는 여론을 뭐 받아들였다고 해야 되나? <laughs> 의사당 건물하고 한 이백 미터 정도 떨어진 곳입니다. 위치는 버크 스트리트에 있는 구세군 건물입니다. 이천이십 년부터 시내 어딘가에 리치몬드에 이어서 두 번째 안전주사실 설치하자 이러면서 주정부가 검토를 해왔는데 여지껏 뭐 정확하게 정보 공유를 잘 안 해줘요. 하도 여론이 무서우니까 찔끔찔끔 정보를 흘려가지고 이 떠보나 뭐 이런 의심을 받아왔었는데, 그런 상황에서 이번 구세군 건물이 후보에 오르고 있습니다. 이거 여기는 벌써 이제 매일 그 오백 인분 이상 노숙자 대상으로 이렇게 식사도 제공하고 있고, 각종 상담, 뭐 의료, 간이 의료 서비스, 도움 서비스 이런 걸 제공하는 곳입니다. 주정부가 그 팬데믹 한창일 때 이천이십일 년도에 플린더스 스트리트 기차역 바로 앞, 그 엘리자베스 스트리트 가는 쪽으로 보면 그 왜 멜번 카페 문화 이러면서 뭐 해외 여행객들 사이트 뭐 이런 데 제일 많이 나오는 데 있죠. 디그레이브스 스트리트 그 커피숍 있고 뭐 카페 있고 그, 그 코너 건물을 사십 밀리언에 매입한 적이 있습니다. 이거 도대체 왜 매입했냐 나중에 막 언론에서 물었더니 나온 얘기가 제이 안전주사실로 이용할 목적이 있다 뭐 이런 얘기가 나왔고 막 난리가 났었습니다. 미쳤나 이 사람들이. 가려야지 장소를. 어떻게 그, 응? 멜번 대표적 관광구역 한복판에다 그걸 하냐. 또 주변 상가들은 어떻게 했어요? 이 돌았냐 그러죠. 그래가지고 이제 걷어들인 적이 있습니다. 아, 그전에는 또 퀸 빅토리아 마켓에다 하려고 그랬습니다. 이 사람들이. 이, 뭐, 이 컨셉이 뭔지 모르겠어. 그 지들 말로는 사람들이 많은 곳에 해야 그만큼, 아, 약물 과다 복용으로 인한 사망자를 줄일 수 있는 것 아니냐 뭐 이런 논리인데, 그래 뭐 좋다 그 말 자체는 내 이해는 해주는데 꼭 장소를 이렇게 유명한 데다가 중간에 갖다, 갖다 박아야 되는 건지 그건 또 다른 문제 아니겠습니까? 제가 그때 그럴 거면 그냥 의사당에다 해라. 응? 의사당 밑에 그 건물 공간 많겠더만 거기 하면 되겠구만. 왜 그거는 못하나? 그 생각이 들었는데, 하여튼 지금 언급한 그 구세군 건물 주변에도 최근 오픈한 호텔도 있다고 합니다. 그리고 또 그 자리 자체가 주변에 그리스 레스토랑도 많고 하여튼 유명한 레스토랑들이 엄청나게 자리 잡은 곳이기도 합니다. 그러니까 이게 과연 이게 그거가 될까? 좀 궁금하긴 한데 하여튼 거기가 또 후보로 하나 올랐다고 합니다. 물론 주정부는 공식 입장이 없습니다. 이전과 똑같습니다.
구세군 측에서도 아직까지 공식 입장은 없는 것으로 나옵니다. 그저께 저녁 그 월요일 퇴근 시간에 시내에서 알토나 쪽으로 가는 이백삼십이 번 버스 한 대가 웨스트게이트 브릿지 올라가다가 아, 불이 나가지고 완전 전소되는 사고가 있었습니다. 그때 당시에는 뭐 관련 기사가 안 나왔는데 어제부터 이제 기사가 나오기 시작하는데, 당시 버스에는 기사 한 명도 있었고 승객도 두 명 있었고 이렇게 세 명이 있었다고 합니다. 아, 버스 이렇게 가는데 뒤에서 빵빵빵빵 거려서 뭔가 싶어서 봤더니 불 붙었다 이러니까 버스 기사가 이제 바로 버스 세우고 승객들 내리고 나오자마자 그대로 불이 그냥 확 다 붙어가지고 삼십, 순식간에 그냥 다 타버렸다고 하네요. 그 중에 뭐 승객인 걸로 보이는데 어떤 사람이 이제 언론사하고 인터뷰하면서 그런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. 아, 이게 월요일이었잖아요. 방학 끝나고 한 이틀 사흘 전만 해도 같은 버스 타는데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탔었다고 합니다. 그 방학 동안에 뭐 기차 공사하고 뭐 이러니까 철도 공사하고 하니까 만약 그 상황에 이를 불났으면 진짜 아찔하다 뭐 그런 말을 하더라고요. 아, 제가 이렇게 버스 기사니까 볼 거 아닙니까? 보니까 아, 이거 스캐니아, 아, 좀 신형 스캐니아입니다. 그 예전에 시티에서도 스캐니아가 불이 몇 번 났습니다. 실은 큰 뭐 인명피해가 없었기 때문에 우리가 모르고 사는 거지만, 아, 화재 사고는 종종 나고, 제 기억으로는 스캐니아에서 나온 버스들이 다 화재 사고가 났었습니다. 뭐 그렇다고 뭐, 뭐 맨날 나는 건 아니니까 그거 걱정하고 타라는 소리는 <laughs> 아닙니다. 다만 혹시 모르니 사람 일이란 게 그렇잖아요. 우리 나중에 늙어서 자연사하거나 병사하려면 버스 타게 된다면 가급적 문 가까운 쪽에 앉으시라고 조언을 드립니다. 예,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. 끝까지 이렇게 틀어놓고 자리 지켜주신 분들 감사합니다. 여러분들이 구독자 이백 명을 이끌고 있습니다.